제주도 하나 아파트 중심으로 해서 예전에 얼마 거래됐는가를 잠시 보겠습니다. 2022년도, 2024년도 하나 매매 실거래가이고요. 국토부 실거래가입니다. 여기는 국토부 아파트 실거래가고요. 여기서 보시면은 108이 예전에 108 제곱미터가 11억 6천 이렇게 됐었네요. 2022년도에 여기 또 13억까지 올라가는 데가 있었어요. 8건이 2022년도에 13억. 그에 비하면 지금 얼마일까요? 18108이니까 지금 여기는 9억 5천으로 나와 있는데, 여기서 9억 3천으로 나와 9억 5천으로 나와 있는데 되게 낮아졌죠. 낮아졌습니다. 그래서 낮아졌는데 108 예전에 2023년도에도 9억 5천 이렇게 돼 있고요. 2023년 2월 5일자에도 10억 4천 이렇게 예전에 이게 보면 비싼 데는 이게 2022년도에는 13억 갔었네요. 예. 근데 2021년도에는 또 이게 2021년도에는 9억 9,800 이렇게 돼 있고요. 2020년도에는 8억 5천 이렇게 됐었어요. 2022년도는 7억 1천 이렇게 돼요. 그때보다는 가격이 오른 거예요. 그렇죠. 2020년도는 7억 5천 이렇게 그래서 2020년도 이게 동마다 좀 틀린 거예요. 108이 6억 8천 이랬던 거죠. 그래서 2020년도 6억 7천. 그러면 2020 지금 24년도잖아요. 그러면 그때보다 올랐습니까? 오른 거예요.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여기 실거래가, 국토부 실거래가인데 2020년 108제곱미터가 6억 9천, 6억 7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때보다 훨씬 이렇게 올랐어요. 지금 10억대니까 10억대입니다. 10억대니까 올랐어요. 그래서 108이 9억 5천 그때보다 훨씬 외덕대가 오른 상태고요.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게 <laughs> 규사로 부동산 제가 다른 데 볼게요. 예전에 국토부 실거래가가 그랬어요. 지금 제가 봐도 저는 이렇게 노형동 이제 금융중심 도시로 이제 바뀌게 될 때 그때 가격이 본격적으로 오르리라고 생각하나 현재는 상가주택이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투자는 여러분들이 판단해 하시기를 바랍니다. 제주 제주도 제가 하나 말씀드릴게요. 하나코가 아까 전에 108이 이게 6월 21일자 그 교차로 부동산입니다. 10억에 나와 있죠. 10억에 나와. 예전에 얼마였었죠? 2020년도인가 6억 몇천이었어요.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국토부 실거래가를 아까 좀 보여드린 거고요. 좀 알아주는 데가 알아주지 않은 데 차이. 이렇게 이게 보면 146, 44평이 14억 5천, 이것도 떨어지지 않았어요. 126, 38평이 11억 7천 이렇게 되고 있고요. 이게 146이 10억 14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08이 9억 이렇게. 이거는 되게 낮게 나왔네. 뭐 때문에 뭐가 이유가 있을 거예요. 이게 108, 32평이 10억. 예전엔 6억 얼마였어요. 이런 부분. 이게 최근 나온 매물입니다. 교차로, 제주 교차로 부동산 나와 있고요. 여기도 하나 32평 예전에 아까 전에 보여드렸지만 6억 얼마에 거래돼서 여기는 10억에 나와 있네요. 그죠? 여기도 11억에 나왔어요. 심지어 고층, 여기는 저층이고 여기는 고층 11억에 나왔으니까 가격이 떨어진 겁니까? 아, 오른 거죠. 네. 여기도 보시면 32평이 10억 5천에 나와 있습니다. 제주도가 <laughs> 당장 망할 것처럼. 노형동은 인구 유입이 더 많아요. 네, 이런 부분을 여기도 10억에 나와 있고요. 10억 5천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도 38평이 11억 5천. 하나 꾸니 그림이 이게 new니까 요즘 나온 겁니다. 이렇게 해서 그 제주도의 인구수가 몰리지 않은 곳, 인구가 빠져나가는 <laughs> 곳은 당연히 안 팔리죠. 그래서 노형동 쪽은 제가 보기엔 유명한 것 같아요. 무슨 제주도의 명동 정도 되는 곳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유망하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이 부분을 길게 보시고 하셔야지, 단기간에 차익을 갖고 하려고 그러면 좀 곤란한 부분이고, 상가주택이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먹자골목 같은데. 그리고 정안 오피스텔 저희가 가지고 있는데 3층 전체를 갖고 있는 게 아니라 3층 오피스를 갖고 있고요. 343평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피스텔이 아니고 오피스를 갖고 있습니다. 대지 지분의 11.3%, 오피스텔은 대지 지분의 1평 반이라고 했을 때 일반적으로 0.002%, 두 평이었을 때 0.003%입니다. 주식회사로 얘기를 하자면. 이렇게 해서 저한테 전화를 주세요. 저기 여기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아파트 제주도의 인구수는 일단 늘어나 있고요. 외국인들도 늘어나 있고, 인구수는 늘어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관광객이 2019년도에 1528명 들어오다가 코로나로 인해서 본격적으로 타격을 받았고요. 홍콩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만 그런 게 아니고. 그래서 1000만 명, 원래 2013년도 1000만 명이었거든요. 그래서 1300만으로 줄어들었다가 내국인이 대신 많이 가죠. 외국인이 안 들어오는 만큼. 우리나라 외국인 못 가니까 대신 대타로 그냥 제주도로 간 거죠. 2023년도, 2022년도 1380만, 1340만 이 정도 들어왔고요. 그래서 일본 쪽으로 관광을 많이 가는 바람에 내국인이 좀 빠진 상태나 외국인이 그 자리를 대신 채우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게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요. 관광단 앞으로 이게 금융중심지구가 본격적으로 형성될 때 이게 가격이 폭발적으로 뛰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때까지는 길게 보시고 투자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부분을 말씀드립니다. 아니 이게 뭐 노형동 제주도 교차로 부동산의 실거래가를 보여드리는데도 제주도 부동산이 곧 망할 것처럼 그리고 사람이 없는 한적한 곳에 다 투자하신 분들이 그렇죠. 네. 안 찾죠. 당연히 외지인들 중심으로만 하지 거기 거주하고 있는 사람들이 하거나, 그래서 거기는 잘 선호를 하지 않는 거죠. 제주도는 특이한 게 제주시 외에는 다른 데 인구가 <laughs> 적어요. 예. 몰려 사는 곳, 사람들이 몰려 사는 곳을 선택하죠. 그 중에서도 노형동은 가장 많이 몰려 살고 있습니다. 네, 노형동 인구를 볼까요? 얼마인가? 노형동 노형동 인구수가 일반 현황 노형동 인구수 57,554명. 아마 여기가 지금 외국인이 포함되지 않은 그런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노형동 최다 57,000명. 노형동이 최다입니다. 그래서 인구 비중의 경우 2023년도 뉴스이긴 한데 인구 비중이 제주도의 전체면 노형동이 11.4% 57,725명을 차지했다. 지금은 더 늘어났어요. 2도, 2동, 3월, 연동, 이렇게 연동은 이렇게 아라동 이런 식으로 해서 노형동이 제일 상권이 많은 데가 노형동이에요. 이게 저게 제주도에서 학원 수가 제일 많은 데가 노형동. 수입차가 5,000대 있습니다. 학군도 좋고요. 그래서 다 이쪽을 선호합니다. Understand 하시죠? 예. 이렇게 해서 제일 장사가 잘 되는 곳, 예. 이런 곳을 말씀을 드립니다.